반갑습니다. 저는 한국투자연구원 대표 박영길입니다. 오늘은 2019년 3월 14일 오전 11시 18분입니다. 오늘 주제는 에이디테크놀로지 코드번호 200710 40% 수익에 한 달 보유해서 매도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주제는 2019년 2월 11일 에이디테크놀로지 코드번호 200710 13,650원에 유튜브에 분석했던 종목을 한 달 지나서 오늘 43% 수익에 19,500원에 매도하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차트는 에이디테크놀로지 월봉 차트입니다. 2019년 2월 월봉 차트를 보시면 이 월봉 차트의 아래 꼬리 부분에서 2월 11일 13,650원에 매수를 했고요. 그리고 오늘은 19,450원, 19,500원인데 13,650원 매수 단가 비해서 43%, 40% 정도 수익률에 오늘 전량 매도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에이디테크놀로지의 적정 주가는 25,000원 이상 갈 것인데 왜 25,000원까지 가지 않고 오늘 매도하느냐? 그 이유는 복리 마법의 비법을 실천하기 위해서입니다. 다시 말하면 매달 한 달 만에 한 달 투자해서 한 달 보유해서 매월 30%씩 수익률을 계속해가면 12개월 후, 1년 후에 총 수익률은 8배가 됩니다. 8배, 700% 수익률. 그러나 단위로 계산하면 30%씩 계산하면 360%이지만 사실은 복리의 개념이기 때문에 360%가 아니고 780%, 약 8배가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저는 투자의 복리 수익률 마법을 추구하는 겁니다. 2019년 2월 11일 화면에 보시면 주가가 13,650원이었죠. 이날 유튜브 동영상을 올렸으니까 2019년 2월 11일자 박영길 유튜브 동영상을 보시고 확인을 꼭 해보면 좋겠습니다. 한 달에 40% 수익에 매도하는 것은 의미 있는 복리 마법의 실천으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 2019년 2월 11일 유튜브 에이디테크놀로지 동영상을 잠깐 보겠습니다.
한국투자연구원 박영길입니다. 오늘은 2019년 2월 11일 오후 12시 30분입니다. 오늘 주제는 에이디테크놀로지 코드번호 200710, 200710. 에이디테크놀로지는 반도체 fabless 설계 전문회사입니다. 2018년 2분기부터 실적이 고성장을 시작했고, 오늘 에이디테크놀로지의 3분 연구분석 목적은 한 달 투자로 20% 수익률을 만드는 겁니다. 한 달 투자로 20% 수익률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투자 원칙은 세 종목 분산 투자, 매수 마이너스 7% 손실 시 반드시 기계적 손절 매도를 준수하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실적을 보겠습니다. 2017년 EPS 21원, 2018년 EPS 1048원, 2019년 예상 EPS 1496원. 절대적인 금액이 두 배라면 에이디테크놀로지의 수혜는 몇 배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십자봉을 보이고 있는데 2월 말 또는 3월 중에 20% 상승한 16,500원에 전량 매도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그리고 3월 중에 16,500원을 돌파하는 시점에 다시 매도 강의를 유튜브에 올리겠습니다. 오늘은 2019년 2월 11일 12시 35분입니다. 저는 한국투자연구원 박영길입니다.
에이디테크놀로지를 오늘 매도합니다. 수익률 43%에 매도합니다. 한 달 보유한 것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한국투자연구원 박영길입니다. 오늘은 2019년 1월 7일 오후 1시 53분입니다. 여기는 서울시 강남구
바이오로직스 전량 매도하겠습니다.
선릉역의 투자연구원 연구실입니다. 오늘은
에이디테크놀로지 일봉 차트 보겠습니다.
에이디테크놀로지는 실적의 고성장으로 인해서 25,000원까지, 즉 지금 주가보다도 큰 폭의 상승을 예상하는데 오늘 왜 40% 수익에 매도하는지 이유를 설명합니다. 자, 우리가 유튜브에서 에이디테크놀로지 매수한 날짜는 2월 11일이니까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이날 장대 음봉의 아랫꼬리가 길게 있던 날짜를 기다렸다가 일부러 의도적으로 장대 음봉과 아랫꼬리가 길게 있는 날 매수를 했고요. 그리고 이날로부터 이렇게 올랐는데 한편으로는 2019년 1월 초, 즉 9,700원, 9,000원, 저가가 9,000원이었네요. 9,300원. 9,300원에 매수했다면 지금 주가 19,600원이니까 거의 한 두 달 동안에 100%, 두 배를 상승했을 것입니다. 요 지점에 잡는 게 최적이었는데 요 지점을 놓쳤습니다. 이유는 나중에 설명합니다. 다음에는 요 지점에서 한번 매수 시점을 잡아보겠습니다. 그렇고, 자, 오늘 더 상승할 것인데 매도하는 이유는 첫째, 단기간에 장대 양봉의 연속적인 2주 연속 상승으로 인해서 피로감이 누적되어 있고 에너지 분산이 될 시점입니다. 그리고 최근 외국인 기관이 지속적으로 매수하고 있는데 이것은 실제로 매수하는 것도 있겠지만 개인들의 물량을 유도하기 위한 목적도 있을 거라고 분석합니다. 따라서 가장 보기 좋을 때, 가장 아름다울 때 떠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차트와 거래량과 모든 것을 종합 분석할 때 향후 일주일 정도 조정을 받고 하락하고 다시 2차 상승을 갈 거기 때문에 그 조정 하락 일주일을 피하기 위해서 일단 오늘 매도하는 것입니다. 참고로 파워로직스 한번 보겠습니다. 파워로직스는 지난 2019년 3월 7일, 즉 지난주에 30% 수익을 실현하고 매도한 바가 있습니다. 이 파워로직스도 마찬가지로 한 달 투자해서 30% 수익을 매도한 것이고, 매수 시점에 파워로직스 동영상, 매도 시점에 파워로직스 동영상을 모두 다 올려놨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복리 마법의 수익률을 추구합니다. 복리 마법의 수익률은 무엇이냐? 매월 한 달 투자해서 모멘텀 투자를 해서 한 달마다 수익률을 20%, 30% 또는 오늘 에이디테크놀로지처럼 40% 정도 수익률을 매월 반복하는 겁니다. 그러면 경우에 30%씩 12달 반복하는 경우에는 1억 원이 1년 후 12개월 후에 8억 원이 되는 것이고, 따라서 우리 한 종목에서 길게 가는 것도 필요하지만 한 달 30%, 40%의 복리 마법을 추구하는 것이 더 효율적이고 리스크를 크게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전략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참고로 한국투자원의 복리 마법의 투자에 대해서 투자 전략 또는 복리 마법 연관 자료를 받고자 하는 분들은 한국투자연구원 홈페이지 www.stock777.kr stock777.kr 오셔서 회원가입하면서, 무료 회원가입하면서 자료를 요청합니다라고 메모를 남기면 이메일 또는 원하는 자료로 팩스 또는 문자로 자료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2019년 3월 14일 오전 11시 28분입니다. 저는 한국투자연구원 박영길입니다.